안녕하세요, 미녕입니다. 제가 새로운 카메라를 구입했어요. 이 카메라는 캐논 G7X Mark 3입니다. 이제부터 이걸로 한번 브이로그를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짠! 피자! 오구 피자의 1타 4피 피자입니다. 스파게티랑 같이 시켰어요. 왕, 맛있겠다. 왕! 비주얼. 잘 먹겠습니다. 자, 스파게티. 한 입 드실래요? <laughs> 내거 없어.
맛있어 보인다.
내거 없어. 스파게티 딱 맛있어. 사이다도 먹어. 스파게티 맛있지? 오빠.
어?
맛있지?
미안해. 민수아.
응? 노래처럼. <laughs> 망대가리. 윤아 아니야?
맞은 거 같아. 맞다, 맞다.
원래 일단 윤아랑 에픽하이 노래 뭐 있잖아.
아, 있어. 그 노래 좋은데. 우와.
들으면 오빠가 벌써 리듬을 외웠어.
모르나 봐. 때마침 네가 좋아했던 옛 노래도 흐르니 다시 위험해 위험해. 에바야?
이유를 모르고 생각을 주물게 아직도 버틸 수가 있었던 거야.
얘 내 슬리퍼 밟은 거 봐. 어떡해?
귀여워.
놔줄래, 나 좀?
얘 완전 얘 나 좋은가 봐.
망고권 없어. 저리 가.
내가 좋은가 봐.
그러니까. 유지 씨. 어우, 어쩜 이렇게 미모가.
미모가 뛰어나세요.
거의 뭐.
망고. 왜?
야, 망고는 진짜 코딱지다, 얘에 비하면.
<laughs> 귀여워. 어떡하면 좋아.
망고권 없어.
와, 너무 이쁘게 나온다.
알아서 좀 쪼개 먹어.
응? 애기. 예쁜 강아지구나.
응.
왔어? 왔어, 우리 애기?
체스의 모든 것이라는 김금희 작가님의 소설을 보다가 이제 대사화해서 만든 뚝배기예요. 부장님 그만 좀 하세요.
도둑강아지!
선생님이 만든 거를 트레이닝 많이 한 배우라서 학습이 좀 잘 되거든요.
무릎까지 탁 풀어줘야 되는데 이건 조금 오래되긴 했어, 그치?
엄마 잠깐만.
어디가?
망고 일로 와. 어디야? 제발 파 올라 그래 파.
민영아, 다리만 있는 거야?
어? 하나 먹자.
모르고 아저씨 이거 시킨 거.
성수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대사는 동갑내기 오래 좀 만난 친구인데 나랑 약간
다리만 있는 거였어. 망고야.
근데 엄청 매운데?
내가 저게 통신비 내라는 대로 내놓으시되
망고.
삼겹살을 구울 걸 장어를 마저 다 구울 걸 만해.
장어 다 먹고 장어
아, 장어 다 하고?
여기는 상추랑 방울토마토를 키우고 있어요.
많이 키우진 않았어.
응?
많이 키우진 않는데 자랑을 하고 있어.
엄마 나 편의점에 갔다 올게. 음료수가 조금밖에 없어서.
알겠어.
또 사올 거 있어?
응?
사올 거 없어?
뭐 사러 가려고?
편의점.
왜?
맛있어, 망고야.
망고 불쌍하다.
망고 하나 빼놔. 안녕.
배낭을 앞에다 놓고는 강아지 내놓지 못하는 거야. 강아지.
아, 안 돼. 아파. Oh my God. Oh no. 아, 아. 아. 어분. 아. 제가 싸나운 강아지를 좀 키우고 있어요. Oh my God. 망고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니, 제가 오늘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아이고. 아! 안 돼!
Oh my god. 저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곱창을 시켰어요. 아직 안 왔는데 아, 배고파. 원래 다이어트 중인데 아가리 다이어터죠. 배가 고픈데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곱창이 오면 카메라를 켤게요. 주문한 곱창이 왔습니다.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야채 곱창, 치즈떡 추가, 옥수수랑 이렇게 있고, 얘는 곱분이 곱창이에요. 체인점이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망고!
그래서 그래 재밌다 하고 이제 저는 그냥 잠들었거든요.
파스타.
근데 그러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10시까지
저의 아점입니다. 오늘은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그냥 이것저것 베이컨, 호박, 버섯, 양파, 그냥 냉털 파스타예요.
머리 보이는 것처럼 진짜 그렇게까지 네가 좋아할 만한 사람 아니면
항상 파스타는 만들면 2인분이 되는 것 같아요.
네가 진짜 그렇게 좋아.